영상 시작 전에 잠깐! 아직 사사꼬모 신의상 안 본 토끼풀이라면 지금 클립 보기 전에 신의상이 나온 다시 보기를 보고 오라고.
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. 뉴사사 출격! 안녕, 사사입니다. 반가워. 어때요? 아까 봤던 것보다 좀 많이 달라지지 않았나요?
이 참한 처자는 누군고?
안녕하세요. 여러분과 함께 일생을 함께하고 싶은 스트리머 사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갑자기 제 심장이 안 뛰어요.
안돼, 토끼풀 살아야 돼. 습습파, 습습파. 이게 아니라 인공호흡부터 해줄까요?
Nice.
이럴 줄 알고 구급차 여럿 불러놨습니다. 근데 나도 같이 실려가야. 털썩.
돌아와 토끼풀. 너희 없으면 오늘 방송 망한다. 왕도네 감사합니다.
기다려주세요.
고마워요.
병원에서 리스폰하고 올게요. 쿨어.
Clear.
여기 운구차 추가요.
어떻게 봤구만? 웅구차는 좀 그렇고 수레를 데려가라 아이루.